네, 계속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네, 제 아내가 뒤에서 그렇게 큰 손짓 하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밤 우리들이 나누고자 하는 것은 레아인데요. 레아의 삶을 살펴보게 되면은 찬양과는 거리가 참 멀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레아는 남편 야곱의 사랑을 크게 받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29장 31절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31절에서 레아는 사랑받지 못하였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어느 정도로 사랑을 받지 못하였을까요? 사랑받지 못했다는 히브리어 스누아는 단순히 사랑받지 못한 것을 뛰어넘어서 미움을 받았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왜 레아는 야곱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미움을 받았을까요? 우리는 창세기 29장 17절에서 그 이유를 찾곤 합니다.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하므로. 라헬은 곱고 아리따웠지만은 그에 비해서 레아는 시력이 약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비춰보게 되면은 라헬은 무척 어여쁜 여인으로 이렇게 소개하고 있고요. 그에 비해서 레아는 시력이 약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력이 약하였다는 말을 들을 때 우리는 레아가 좀 못생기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시력이 약하였다고 하는 히브리어 라코트는 부드럽다, 젊어 보인다, 젖어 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 의미에 따르면 레아는 부드러운 여인이었습니다. 눈매가 늘 촉촉이 젖어 있는 부드러운 여인이었고 아주 젊어 보이는 얼굴을 하고 있는 그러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레아가 못생겨서 야곱의 사랑을 받지 못했다고 하는 것은 우리들의 오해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야곱이 레아보다 라헬에게 반한 이유를 외모나 용모보다도 라헬의 성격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야곱은 어떤 성격의 소유자였습니까? 형 에서와는 달리 굉장히 내성적인 아주 조용한 성격의 소유자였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어떤 여인을 좋아했을까요? 그의 어머니 리브가처럼 굉장히 활달한 여인을 좋아하였습니다. 그러니까 형을 피해서 이제 라반의 집에 가게 되었을 때 아버지의 양떼를 몰고 들어오는 라헬을 보게 되었습니다. 활달한 성격의 소유자 라헬을 보고 아마 첫눈에 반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어머니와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라헬을 바라보면서 저 여인이 나의 배우자가 되면 참 좋겠다. 아마 그렇게 자신의 배우자로 점을 찍었을 것입니다. 그에 비해서 레아는 굉장히 조용한 성격의 소유자였기 때문에 야곱에게 그렇게 큰 매력을 주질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레아보다 라헬을 더 좋아한 것은 그녀가 내 마음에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녀에게 이 사랑의 콩깍지가 씌었기 때문에 라헬을 더 좋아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이유로 레아는 야곱과 결혼을 하였으나 사랑을 받지를 못하였습니다. 레아의 유일한 기도 제목은 무엇이었습니까? 남편의 사랑을 다시 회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낳을 때마다 아이들의 이름을 자신의 기도 제목을 이렇게 더해준 걸 보게 됩니다. 루벤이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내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남편의 사랑이 돌아오지 않자 둘째 아들 시몬을 낳고 이렇게 이름을 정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을 주셨도다. 그래도 사랑이 돌아오지 않자 레위를 낳고 이렇게 이름을 뜻을 정하였습니다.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이렇게 자녀 셋을 낳았지만 여전히 남편은 자신을 사랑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래서 넷째 아들을 낳았는데 그 이름을 유다라 하였습니다. 그 이름의 뜻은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래서 이 유다라는 이름을 지은 것을 보게 되면 아, 이제는 야곱이 레아를 사랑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러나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레아가 유다를 낳은 이후에 한동안 자녀를 낳지 못하였습니다. 이것은 한동안 야곱이 레아를 찾지 않았기 때문에 레아가 더 이상 자녀를 낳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현실을 바라볼 때 레아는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상황을 바라보면서도, 이러한 불편한 현실을 바라보면서도 오히려 레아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찬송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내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러한 상황과 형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레아가 이렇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송하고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레아의 태를 다시 열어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잇사갈과 스불론과 디나까지 선물로 주었습니다. 그의 아들들이 12지파를 이루게 되었고, 그의 아들 가운데서 다윗 지파에서 다윗 왕이 태어났고 나중에는 예수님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레아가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영광스럽게 만들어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레아처럼 힘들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주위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들이 레아와 같이 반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상황 현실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 바라보면서, 그분을 바라보면서 찬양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였던 놀라운 복으로 더하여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밤 우리도 레아처럼 하나님께 감사와 고백과 찬양을 드리는 은혜로운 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레아와 같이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밤 레아처럼 우리 입술을 열어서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밤 밀알 심장재단이 준비한 사랑의 음악회로 모이게 되었사오니 밀알 심장재단을 통하여서 주님이 행하신 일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바라보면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밀알 심장재단을 더욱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주셔서 어린 영혼들을 살리고 치유하는 주님의 귀한 사역이 되게 하시고 또 시마다 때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귀한 사역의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밤 귀한 찬양을 준비한 우리 사랑하는 이우종 집사님에게 함께 하셔서 온 교회가 드려지는 찬양을 통해서 큰 은혜를 누리게 하시며 우리 입술을 열어서 주님께 감사의 찬양을 올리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